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포켓몬들을 효율적으로 강하게 만들어드릴 라스자칼입니다. 헤라크로스와 코산호가 삼성 레이드로 나온다면은 20레벨만 맞추셔도 한 계정으로 클리어할 수 있는 포켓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어떤 다양한 포켓몬들이 있는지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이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잡아 잡아 다 잡을 거야. 레이드는 내가 전문가 전문가.
잠깐 헤라크로스, 코산호 관련 공지사항부터 보시겠습니다. 각 지역 시간 기준으로 헤라크로스와 코산호 레이드 진행 기간은 2월 26일 토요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딱 12시간 동안 진행이 됩니다. 운이 좋으면 색이 다른 헤라크로스, 코산호 둘 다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먼저 코산호의 레이드 성능과 PVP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산호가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은 보시는 자막과 같은데요. 레이드에서 쓰실 수 있는 조합은 거품, 거품광선이 있는데 DPS는 33.5%입니다. 이 정도 수치면은 코산호를 아무리 50레벨까지 풀강한다고 한들 7레벨짜리 가이오가의 DPS와 똑같습니다. 따라서 레이드에서 쓰기에는 굉장히 비효율적인 포켓몬입니다. 하지만 이 코산호는 가라르 리전폼 코산호가 존재하고 또 진화를 하면은 산호르곤이 됩니다. 속성이 고스트 단일 타입으로 바뀌게 되고요. 아직 둘 다 출시를 하지 않았지만 데이터엔 이미 들어와 있으며 배울 수 있는 기술 조합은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레이드에서 고스트로서 쓸 수 있는 모든 경우의 수는 4가지가 있고 그 DPS 계산값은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DPS 값 보시면 아시겠지만 졸업기술은 병상첨병 섀도볼이며 만약 지금 갑자기 출시를 한다면은 고스트 타입 랭킹 8위입니다. 이 정도면은 고스트로서 쓰려고 한다면은 충분히 쓸 수는 있겠지만 가장 효율적으로 강해지는 데 도움되는 포켓몬은 아닙니다. 그리고 PV포켓닷컴에서 산정한 코산호의 PVP 랭킹을 살펴보겠습니다. 슈퍼리그 랭킹 356위, 하이퍼리그 랭킹은 순위에 안 나오고 마스터리그 랭킹도 순위에 나오지 않습니다. 추천 기술은 거품, 락블래스트, 거품광선입니다. 랭킹 아래에 적혀있는 숫자는 최적 개체값과 필요 레벨이고요. 랭킹도 그렇고 필요 레벨 보면은 PVP에서도 썩 써보고 싶은 그런 랭킹은 아닌 것 같습니다. 코산호의 가치를 다시 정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개체값 100을 잡으신다면은 와 그냥 기분 좋다 생각하시면 되고, 개체값 10, 15, 15를 잡으신다면은 별의 모래가 엄청나게 들어가고 또 순위도 조금 낮긴 하지만 그나마 슈퍼리그로 한번 써보신다거나 아니면 그 외 개체값은 교환을 하시던지 박사행을 하시던지 마음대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인물 형님들께서는 이 코산호의 리전폼 진화체인 산으로곤이 레이드에서 쓰려면 쓸 수 있는 수준이기 때문에 이번 이벤트 때 할 게 없고 시간이 많이 남아 도신다면은 이 코산호 레이드 통해서 미리 사탕 많이 모아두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 일반 코산호로 굳이 최대한 활용할 수 있는 거는 슈퍼리그 뿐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코산호를 도감 등록하거나 색이 다른 코산호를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 상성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자막처럼 이중약점 1개, 단일 약점 3개 찔리지만 단일 반감 4가지, 무효효과 1가지로 받아냅니다. 상성관계는 약간 좋은 편이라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우리가 코산호 잡아야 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2.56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풀타입 기술을 활용하시면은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 또 맑은 날씨 이용하시면은 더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코산호를 잡기 위해 실제 DPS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삼성 레이드로 나올 가능성이 높고 이중약점도 있으니까 이 파격적으로 20레벨까지만 강화시킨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고요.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클리어할 수 있는지 판단하기 위해 날씨 부스트, 메가 부스트, 친구 보너스 다 제외시켜서 계산해봤습니다. 제가 지금 이 표 옆에 자막으로 막 적어둔 거는 이 졸업 기술이 레거시거나 잠재 파워여서 기술 맞추기 힘든 애들은 이 준졸업 기술과 그에 해당하는 DPS를 적어놨습니다. 이 다 결과 보시면은 이 준졸업 기술까지 고려하더라도 여기 있는 모든 포켓몬들 DPS 20을 충분히 넘기 때문에 20레벨만 맞추신다 하더라도 언제 어디서든 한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한 계정 클리어하실 때 굳이 6마리까지 맞추실 필요가 없습니다. 삼성 레이드에서는 TDO 3600만 나오면은 이 대기실을 안 다녀오고도 클리어할 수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메가 이상의 꽃 자루도 이렇게 두 마리만 20레벨 맞추셔도 충분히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만약 초보이시거나 복귀 유저이셔서 여기 있는 포켓몬들 단 한 마리도 없으시다면은 지금 모다피나 뚜벅초 야생에 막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이 야생에서 그냥 이런 애들 개체값 따지지 말고 레벨 제일 높은 거 뭐 3마리나 4마리 정도만 진화시켜 쓰시면은 충분히 한 계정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헤라크로스의 레이드 성능과 PVP 성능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헤라크로스가 배울 수 있는 기술 목록들은 보시는 자막과 같습니다. 이 중에서 레이드에서 쓸 수 있는 조합은 벌레 저항 메가폰으로 벌레로서 쓰실 수가 있는데 DPS는 90%입니다. 이 수치는 현재 출시한 기준에서 벌레 타입 랭킹 7위입니다. 그리고 카운터 인파이트 조합으로 쓰시면은 격투로서 쓰실 수가 있는데 DPS는 76.7%입니다. 이 수치는 현재 출시한 기준에서 격투 타입 랭킹 15위입니다. 격투로서든 벌레로서든 레이드에서 쓰려고 한다면 쓸 수는 있겠지만 가장 효율적으로 강해지는데 도움이 되는 포켓몬은 아닙니다. 하지만 언제 출시할지 모르겠지만 메가 헤라크로스가 갑자기 출시하게 된다면은 새롭게 벌레 타입 1위, 격투 타입 1위가 되는 포켓몬입니다. 벌레 타입에서는 8세대까지 그 어떤 포켓몬들이 출시한다 하더라도 1위를 계속 유지하지만 이 격투로서는 메가 루카리오나 메가 번치코보다 빨리 출시를 해야 1위를 한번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V포켓닷컴에서 산정한 헤라크로스의 PVP 랭킹을 살펴보겠습니다. 슈퍼리그 랭킹 121위, 하이퍼리그 랭킹 75위, 마스터리그 랭킹 85위입니다. 슈퍼나 마스터리그 추천 기술은 카운터, 인파이트, 락블래스트인데 하이퍼는 추천 기술이 다르게 표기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랭킹 밑에 숫자는 최적 개체값과 필요 레벨입니다. 어느 리그에서든 써보려고 한다면 충분히 써볼 수 있는 랭킹들입니다. 하지만 레이드에서 잡은 헤라크로스는 이 슈퍼리그용으로 써보실 수가 없습니다. 따라서 헤라크로스의 가치를 다시 정리해보자면은 이 개체값 100을 잡는다면은 이 메가진화용으로, 레이드용으로 꼭 준비해두시고요. 물론 메가진화 하지 않을 때도 마스터리그에서도 충분히 활약할 수 있는 포켓몬입니다. 이 레이드에서 잡은 걸로는 하이퍼리그용 0, 14, 13 최적 개체값을 맞춰보실 수는 없겠지만 교환을 통해서는 만들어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나머지 개체값들은 바로 버리지 마시고 꼭 교환을 하고 버리시길 바랍니다. 그럼 이제 헤라크로스를 도감 등록하거나 이 색이 다른 걸 효율적으로 잡기 위해 상성관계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자막처럼 이중약점 1개 찔리고 단일 약점 3개 찔리지만 이 단일 반감 5가지로 받아냅니다. 그래서 우리가 헤라크로스 잡아야 하는 입장에서는 당연히 2.56배 데미지를 줄 수 있는 비행 타입의 기술을 사용하시면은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고, 강풍 날씨 이용하시면은 더 효율적으로 잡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헤라크로스를 잡기 위해 실제 DPS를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코산호와 마찬가지로 20레벨 기준에 날씨 부스트, 메가 부스트, 친구 보너스 다 제외시켜서 계산해봤습니다. 여기 있는 모든 포켓몬들 DPS 20을 다 넘기 때문에 충분히 20레벨만 맞추시더라도 언제 어디서든 한 계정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마찬가지로 6마리까지 키우실 필요는 없고 TDO가 3600이 되게끔만 대충 마리수 채우시면 되겠습니다. 물론 지금 카운터 포켓몬 모두 다 비행 타입 속성이 들어가 있어서 헤라크로스가 만약 락블래스트를 쓸 때는 조심하셔야 합니다. TDO가 절반까지 떨어지는 포켓몬들도 있고요. 락블래스트를 만나면은 회피를 하시던지 아니면 대기실 한 번 더 다녀오겠다 생각하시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 복귀 유저나 초보이신 분들 중에 이 중에 있는 포켓몬들이 다 없다면은 그 최소한의 노력도 안 했기 때문입니다. 지금도 야생에서 콩둘기 막 굴러다니고 있습니다. 얘네라도 주워서 개체값 따지지 말고 그냥 레벨 높은 거 진화만 시켜 쓰시길 바랍니다. 이 4마리 정도까지만 진화시키셔도 헤라크로스가 락블래스트를 쓴다 하더라도 대기실 한 번 다녀오고 충분히 클리어하실 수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2022년 2월 25일 기준으로 최신 기술 스펙 다 반영해서 몇만 가지의 경우수를 다 고려해서 DPS와 TDO를 계산해봤습니다.
참고로 이 영상에서는 이 코산호와 헤라크로스가 삼성 기준으로 출시한다 가정하고 설명한 건데, 혹시나 내일 레이드 보스 CP 보시고 아 이거 삼성보다 높으면 혼자 도전하면서 시간 날리지 마시고요. 이 삼성과 raid CP가 똑같거나 아니면 낮으면은 혼자서도 충분히 클리어할 수 있으니까 누군가를 또 기다리면서 또 시간 날릴 필요 없이 그냥 다 잡고 다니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내일 오전 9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되는 코산호 헤라크로스 레이드, 대한민국 누구나 언제 어디서든 혼자서도 클리어할 수 있길 응원하겠습니다. 한국인이라면은 이 채널 구독 부탁드리고요. 그럼 내일 코산호, 헤라크로스, 개체값 100이든 색이 다른 것들 많이 잡으시길 응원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